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1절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로 48절까지 말씀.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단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 가까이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다, 이렇게 41절, 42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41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여기 성이 예루살렘 성이지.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여기 평화라고 하는 것이 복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동시에 예루살렘을 칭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오늘 예루살렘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살렘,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의 인사가 샬롬이죠. 샬롬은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그 샬롬에서 살렘이라는 말이 나왔고 바로 예루살렘, 샬롬, 예루살롬, 예루살렘, 그래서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관하여 너희들이 알았더라면, 다시 말하면 이 예루살렘이 한 30, 40년 후에 이제 멸망할 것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지금 너희의 삶이 바뀔 터인데 30, 40년 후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모르고 있으니 지금 너희가 여전히 너희의 삶을 바꾸지 않고 있다는 예수님의 탄식이십니다. 그러면서 가신 곳이 성전이지요. 45절 성전에 가셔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는 성전 정화라고 하는 사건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한 나라의 멸망은 언제나 종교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종교가 기독교이든 타 종교이든 그 민족의 중심을 잡고 있었던 종교가 타락하거나 부패하면 그 나라는 반드시 멸망합니다. 다시 말하면 멸망할 때 나타나는 징조 중에 하나가 종교의 타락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의 타락이란 결국 그 나라를 지탱해주는 도덕을 넘는 종교지요. 그 종교의 타락은 결국 사회가 도덕적으로 부패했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의 멸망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느냐? 성전의 타락, 성전의 부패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의 멸망에 대하여 우시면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예루살렘의 뼈대와 같은 뿌리와 같은 성전, 즉 신앙이 오염되고 변질되고 왜곡되었기 때문에 결국 예루살렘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면서 예루살렘의 중심인 성전을 정화하시는 것으로 말씀을 몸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자, 그러시면서 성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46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성전을 가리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기도하는 집에 우리가 표시를 해 두십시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
여러분, 그런 궁금증이 있지 않습니까? 성전은 제사하는 곳이죠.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자, 구약에 5대 제사가 있습니다. 5대 제사 다 기억하시죠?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해서 5가지 제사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속죄제라고 하십시다. 자, 여러분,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기도가 없는 제사는 형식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죠. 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속죄제의 제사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의 형편에 따라 소를 끌고 오거나 아니면 양을 끌고 오거나 아니면 비둘기를 가지고 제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릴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자기가 제물로 드리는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는 일입니다. 손을 얹을 때에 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저주와 죄책 가운데 망할 수밖에 없는 이러이러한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릴 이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오니 나의 죄가 이 제물에게 전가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가 나에게 전가되는, 그래서 나의 죄는 하나님 앞에 소멸되고 하나님의 의가 나를 세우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나서야 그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의 생명은 기도인 거죠. 그러니까 기도 없는 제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두 사람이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와 속죄의 죄를 드립니다. 한 사람은 머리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면서 나의 죄에 대하여 통회하고 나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의가 나에게 전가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안수하여 이 제사를 드립니다. 또 한 사람은 동일하게 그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눈을 감고 있는데 분명히 눈을 감은 형태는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과 동일한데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없습니다. 그냥 손을 얹고 손을 떼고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그 제사는 분명 형식은 제사의 형식인데 제사의 내용은 없게 되어버립니다. 지금 성전에, 지금 예수님 시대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의 부패는 무엇이냐? 형식주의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시장에 서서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손을 높이 들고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그 형식을 보면 기도가 분명한데 자기 자랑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는데 거기에 기도가 빠졌다는 거예요. 분명히 속죄제며 속건제며 화목제며 어떤 이런 제사의 형식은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의가 자신들에게 밀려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 기도의 내용들은 싹 빠져버리고 형식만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와왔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오기 전에 우리는 집에서부터 이런 기도를 드리죠. 하나님, 거룩한 주일 주님의 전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깁니다. 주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그저 시간이 되어서 지난 주일 갔으니 이번 주일도 당연히 가는 그런 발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향한 간절함과 하나님의 전을 향한 사모함과 하나님의 전에서의 그 갈망함을 주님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성전에 나와 자리에 앉자마자 주님 앞에 기도하지요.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저를 주의 존전 앞에 세워 주셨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 이것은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동일하지요. 분명히 장소는 예배당이 아닌 내가 있는 개인적인 공간이지만 그 영상을 통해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비록 집에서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영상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지만 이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찬양할 때에 하늘이 열리게 하시고, 주님 찬양할 때에 바울을 메고 있던 착고가 열렸던 것처럼 찬양할 때 내 삶의 문제들이 풀리게 하시고, 주님 기도할 때에 대표 기도하시는 분의 그 기도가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이 나를 책망하시는 말씀이든 나를 교훈하시는 말씀이든 나로 바른 길을 가게 하시는 말씀이든 주의 말씀을 듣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는 옛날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드렸던 것처럼 주여 이 예물 제물 드림 속에 나의 죄의 고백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가 내 삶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예배하는 사람과 주일이어서 당연히 교회 가는 것이고, 교회 와서 잠깐 머리를 숙이고 아멘하고 눈을 떠서 그저 하나의 순서처럼 예배를 드리는 사람과 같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한국 교회가 형식주의에 빠져버리게 돼요. 생명이 점점 빠져나가기 시작하더니 교회에는 형식만 남고 생명이 없어져, 은혜가 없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우물에 물이 가득할 때는 두레박만 던지면 물을 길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우물이 말라버리면 두레박은 바닥만 팍팍 긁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생명이 한 번, 두 번 빠져나가고 형식화되면서 성도들의 삶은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지금 겨울 가뭄을 지내면서 우리나라 이곳저곳에서 산불이 나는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은 사소한 일에 성도와 성도가 부딪혀서 불꽃이 튀고 우리 스스로를 태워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봉사를 합니다. 주님 앞에 구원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건강 주심에 감사하면서, 나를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써주심에 감사하면서 교회를 섬기는 이들과 하라고 하니까 또 해야 되니까 형식만 있는 사람의 봉사는 전혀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개별적으로 회복하시고 개별적으로 활성화시켜야 되고 되는 파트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 기도의 은혜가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주님, 오늘 또 24시간이라고 하는, 아니 오늘이라는 날을 허락해 주셨는데 주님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운전하실 때 하나님 오고 가는 차들 가운데 안전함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고, 일터에서 통일하게 기도하시고, 식사할 때도 하나님 먹지 못해 마시지 못해 굶주리는 이들이 있는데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양식이 하나님의 성전된 내 몸의 건강을 하나님 건강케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여러분 밤에 누워 잘 때 하루를 쭉 돌아보시면서 오늘도 하루를 주신 하나님 참 감사했지. 오늘도 이렇게 따뜻한 물이 나오는 이 좋은 환경에서 씻을 수 있고, 정말 우리 인류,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 이렇게 전쟁 없이 이렇게 평화롭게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감사. 그 사람의 삶의 기도가 흐를 때 그의 모습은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점점 더 성숙해 가는 것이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도가 마르지 않고 기도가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그 기도의 생명이 흐르는 이들이 모이고 모여 마치 실개천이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는 것처럼 기도의 강물이 흐르는 주님의 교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가 빠진 예배에는 형식밖에 남지 않고 기도의 삶이 없는 성도의 신앙생활은 종교생활밖에 되지 않기에 예루살렘 성전의 부패는 결국 기도의 메마름인 것을 아셨기에 주님께서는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의 생명과 같은 기도의 강물이 점점 메말라 가며 형식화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 성전에 나오는 거룩한 백성들의 갈망과는 전혀 상관없는 성전 관리자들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일로 성전의 일을 감당했고 자신들의 삶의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신앙생활을 변질하고 왜곡시킴으로 결국 하나님 예루살렘 성이 그들을 포해내는 결과가 맞닥뜨려지게 된 것을 봅니다.
주님, 나 개인이 기도의 은혜가 흐르게 하시고 나 개인의 삶 속에 기도의 생활이 회복되고 활성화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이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다가 거룩한 주일 실개천들이 모여 거대한 강을 이루듯 기도의 강물이 흐르는 교회가 되어 살아있는 예배, 살아있는 찬양, 생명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녁 기도로 하루를 닫는 자 되게 하옵시사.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우크라이나의 사태를 심각하게 지켜보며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그 땅에 전쟁이 멈추게 하옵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참된 평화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어떤 사람이 세워지느냐에 따라 그 나라의 방향성이 달라지게 되는데, 주님, 성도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정치 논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머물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